안녕하세요, 권영호입니다. 권영호티비를 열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영상 속 자동차는 렉서스 자동차입니다. ES330 자동차인데 이 자동차가 이 권영호를 찾아오시게 된 배경, 이유, 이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어떤 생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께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것은 배출가스 검사에서 불합격된 내용입니다. 여기 일산화탄소 CO, 탄화수소 HC, 그리고 질소산화물 이렇게 나왔죠. 공기과잉률이 나왔는데 이 자동차에서 검사를 불합격시키게 된 거는 SM 모드 idling 상태에서 진단한 것입니다. 가운데를 보시면 0.46에서 1.2% 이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측을 보면 1에서 1.1%로 나와 있습니다. 곧 0.46%를 오버시킨 1.0%가 나왔다, 이런 뜻이고요. 탄화수소는 90ppm에서 220ppm 이하가 되는데 탄화수소를 보면 9에서 68ppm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질소산화물 NOx입니다. 630ppm 이하가 되는데 현재는 어떻게 됐습니까? 15ppm 이하로 나왔습니다. 이상과 같이 배출가스가 나올 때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것을 정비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여러분, 이 권영호가 전해드리는 이 내용을 통해서 오늘 함께 확실하게 여러분의 가슴 속에 또는 여러분의 뇌리 속에 묻었으면 좋겠습니다. 배출가스 중에서 HC가 나오는 조건은 엔진의 온도가 낮을 때입니다. 그리고 압축말 온도가 낮을 때 또는 압축이 비정상일 때, 이런 조건입니다. 이런 조건에서 나오는 것이 HC입니다. 그런데 HC는 합격했죠. 그리고 CO 가스는 엔진의 온도가 높을 때입니다. 또한 스파크 플러그 갭이 너무나 클 때입니다. 또는 플러그 갭이 좁을 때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데 플러그 갭이 클 때 CO 가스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NOx가 나옵니다. NOx는 일산화탄소와 HC 조건이 최소의 조건이 되는 조건에서 곧 엔진의 온도가 높거나 공연비 희박 조건이 됐을 때 락스라고 하는 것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자동차는 방금 보셨다시피 락스가 얼마나 나왔습니까? 다시 한번 보십시오. 어떻게 나왔습니까? 630 ppm 이하라고 했는데 현재 우측을 보면 15라고 되어 있죠. 15 ppm입니다. 곧 락스의 양이 너무나 작다, 그런 얘기입니다. 락스가 나오는 양이 작다. 이거는 엔진에서 연소 상태가 높게 연소되고 있다. 곧 엔진의 온도가 높을 수 있는 조건, 공기량은 많은데 연료 분사량이 작거나 엔진 온도가 너무나 높아서 공연비 희박 조건을 만들어낼 때 이렇게 나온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지금 여러분께서 들리는 소리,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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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이 소리는 냉각수의 클리닝, 곧 냉각수 장치를 클리닝하는 것입니다. 냉각수 비중이 43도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43도를 이 자동차가 운행하기 좋은 조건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 조건, 이 자동차의 주 운행 지역은 대전입니다. 대전에서 운행하는 자동차의 조건에 맞는 냉각수 비중을 맞출 것입니다. 그러면 냉각수 비중만 맞추면 해결이 됩니까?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될 수도 있다. 이런 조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원래는 정상적으로 말하면 스파크 플러그까지 봐야 되는데 이게 V엔진이다 보니까 이쪽 뱅크는 아마 스파크 플러그를 교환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저쪽 뱅크, 지금 흡입 맨홀들을 뜯어내는 저쪽 뱅크는 아마 탈거하는데 시간상 어떤 문제가 있어서 손을 안 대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laughs> 여러분들 V엔진을 손대는 분들이 간혹 이렇게 편법으로 또는 이상한 정비 방법을 이용해서 정비를 하는데 제발 함께 정비하십시오. 좌뱅크를 건드리든 우뱅크를 건드리든 함께 정비하는 것이고요. 또 냉각수를 건드릴 때 라제타 하단부에 있는, 잠시 보여드리죠. 이 자동차 같은 경우에 저기 지금 가운데 제가 이제 마킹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하얀 그 코키 보이는데 이 코크를 열고 냉각수를 빼는 방법으로 냉각수를 교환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해서는 부분 교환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냉각수를 손댈 때는 지금처럼 이 장비를 연결해서 또는 여기에 연결하는 것처럼 하거나 이 안쪽에, 자, 보여드리죠. 여기 호스 저 두 개입니다. 이게 마킹을 해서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저 두 개 중에서 연결하거나 지금처럼 연결하거나 또 곧 시동을 꺼놓은 상태로 냉각장치를 클리닝 하거나 또는 냉각수 비중을 맞추거나 그 외에 히터 호스를 이용해서 넣어서 연결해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히터 호스를 넣어서 할 때는 서모스타트 위치에 따라서 달라진다.
자, 무슨 말이냐? 서머스타트가 입구 제어식이냐 출구 제어식이냐에 따라서 장청소의 장비를 어떻게 연결하느냐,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장비, 이 호스, 이거를 어디다 연결해서 하느냐, 이거를 아셔야 됩니다. 상세한 내용은 뭐 말씀을 못 드릴 테니까 이 자동차의 경우는 간간히 시동을 on off 해가면서 장청소를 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동일한 자동차를 소유하고 계시다면 이렇게 장청소 기계를 연결해 놓고 시동을 껐다 켰다 하면서 한다. 그래야 완벽한 교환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고요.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라지에타 하단부에 코크를 이용해서 냉각수를 교환하는 경우는 부분 교환밖에 안 되기 때문에 냉각수 교환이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자동차의 그 냉각수 정비를 통해서 기대할 수 있는 게 뭐냐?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일산화탄소를 1%로 나오지 않습니까? 0.46% 이하로 가게 만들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플러그 갭을 조정해서 탄화수소를 손댈 수 있는데 오늘은 스파크 플러그를 건드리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방금 보여드린 그래프에서 보신 바와 같이 HC 탄화수소와 질소산화물 NOx의 양이 조절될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일산화탄소의 양이 조절되는 것입니다.
HC라고 하는 것이 줄어드는 대신에 질소산화물 양이 약간 늘어나는 반면 CO 가스는 줄어든다. 곧 이 자동차는 냉각수를 통해서 검사를 합격할 정도의 배출가스의 기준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일말의 기대를 할 수 있다. 그러나 혹시 불합격이 된다면 스파크 플러그의 갭을 또 손대야 된다. 고로 검사장에 갔을 때를 대비해서 스파크 플러그 갭을 미리 손대고 가신다면 여러분들의 자동차는 한 번에 검사를 합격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기억을 해 주시고요. 스파크 플러그 갭의 중요성, 이것을 꼭 염두에 두시고 오일의 점도, 그리고 또 냉각수의 비중, 또 폐하, 이런 것들에 대한 개념을 제발 여러분들은 이제는 권영호 입에서 다른 말이 나올 수 있게 좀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 자동차는 무슨 무슨 자동차인데 냉각수 비중을 어떻게 맞춰야 돼요? 라고 물어보는 분이 계신데요. 이렇게 댓글 달지 마시고요. 궁금하시거든 전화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질문하는 내용에 대해서는 댓글로는 부족하지만 전화로는 얼마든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다. 이 말씀을 기억해 주시고요. 자동차에서 배출가스가 나오는 검사 불합격 기준에서는 참 다른 차보다는 쉽다. 그거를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 방금 들으셨죠? 시동을 걸었습니다. 정차 중에 장청소 장비를 돌리고 또 이렇게 시동을 걸어서 돌리고 이렇게 함으로써 어느 한 곳에라도 교환되지 않은 냉각수가 남아있지 않게 하고자 하는 것이 제가 바라는 바이고, 여러분들 자동차의 엔진 성능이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또 연비가 좋아질 수 있도록 가속 성능이 좋아지게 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기억해 주십시오. 왜 제가 이 히터 호스 쪽에다 연결하지 않았느냐. 엔진의 구조상 히터 호스 쪽에다가 연결해서 냉각수 교환을 할 경우에 바로 이겁니다. MAF입니다. Mass Air Flow Sensor입니다. 이 센서 값을 ECU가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랬을 때 시동을 걸면 꺼지고 또 시동을 걸면 꺼지는 곧 air flow 센서 또는 MAF 센서, MAP 센서의 limp mode라는 것을 ECU한테 기억을 심어주기까지는 수차례 시동 꺼짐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거를 막기 위해서 그냥 air flow 센서는 부착된 상태로 곧 히터 호스 쪽에다가 체결하지 않고 이렇게 연결해서 장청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시각을 좀 돌려서 어디로 갈 거냐면 배기구로 가겠습니다. 자, 현재 여기가 배기구입니다. 이 배기구의 온도를 측정하십시오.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측정하냐? 물론 저 같은 경우는 많은 경험 때문에 손으로 진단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할 줄 모르니까요. 문방구 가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온도계 있죠? 수은 온도계. 그걸 구해서 입구에다 대보십시오. 여기다가 댔을 때 온도가 몇 도가 나오는가 이걸 좀 확인하셔야 돼요. 저는 이것만 가져도 이 자동차의 정비 범위가 무엇이다 라고 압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께서 진단할 때 이렇게 배기구에서 맥동 현상이 나오는 걸 보십시오. 배기가스가 부드럽게 나오느냐, 펑펑펑펑 나오느냐, 펑, 퍼벙, 펑펑 이렇게 나오느냐, 또는 퍼덩, 퍼덩 이렇게 나오느냐, 이거에 따라서 정비 범위가 바뀐다는 사실을 아십시오. 그리고 이 자동차 지금 엔진에 지금 시동을 걸었는데 배기구에서 물이 나옵니까? 안 나오죠. <laughs> 아직 완전 연소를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비록 냉각수를 통해서 배기구의 온도를 또는 엔진의 온도를 낮추고 있지만 스파크 플러그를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는 엔진의 온도가 만족스럽게 내려가지 않는다. 이것을 기억해 주시고요. 여기서 이 카바가 있는 상태든 없든 간에 이 엔진의 온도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곧 배기구의 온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자동차의 배기구에서 발생하는 배출가스 중에 물이 나온다. 곧 탄화수소죠. 휘발유라고 하는 탄화수소 플러스 O2가 만났을 때 H2O라고 하는 물이 생성되는 겁니다. 그리고 CO2 이산화탄소가 생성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동차 배기구에서 나오는 물, 어디서 터져서 나오는 물이 아니라 완전 연소되어서 나오는 물이구나 라고 기억해 주시면 여러분들 자동차 진단하는데 나도 내 차를 진단할 수 있겠구나 라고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권영호티비 구독자 여러분, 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아직 구독을 안 하시고 시청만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제발 <laughs> 구독을 눌러주신 다음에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을 열어서 보실 때는 단 한 번 열었을 때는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엄지손가락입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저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의 힘으로 유튜브를 운영하는데 더 활기차게 또 더 재미있게 할 것 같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우중충합니다. 오전에 비가 내렸었는데 이 자동차가 복을 받았는지 자동차가 오셔서 상담하고 정비하려고 하니까 비가 안 내립니다. 참 다행스러운 가운데서 냉각수 클리닝, 장청소 장비를 맞춰가는 시간쯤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권영호티비를 사랑하시는 여러분께서는 제발 완벽한 자동차 성능이 된 여러분의 자동차를 운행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권영호는 그것을 여러분께 소망하는 바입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자동차가 세상 최고의 성능을 낼 수 있는 자동차가 되기만을 바라는 말씀으로 영상 오늘 마칠까 합니다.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영상을 마치면서 스캐너를 이용해서 진단한 데이터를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이 장면은 고장 코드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화면입니다. 고장 코드가 없으면 정상인가요? 아닙니다. 스캔 데이터를 다시 보시겠습니다. 여기 위에 보면 색깔로 표시했죠. 화살표로 체크한 부분에서 문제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부분에도 따로 문제가 있다는 걸 또 제시하겠습니다. 자, 위에 보시겠습니다. 빨간 마킹을 했습니다. 연료 단기 보정 그리고 장기 보정 이런 데이터가 나옵니다. Short-term, long-term인데요. 뱅크의 차이별로 곧 연소 상태가 다릅니다. 이 말은 산소 센서에서 느껴지는 감지하는 데이터 기준이 다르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좌뱅크와 우뱅크 또는 뱅크 1과 뱅크 2의 연소 상태가 다르다는 것. 이 말은 뭐냐? 스파크 플러그에 문제가 있다 또는 점화 코일에 문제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스캐너를 볼 때 고장 코드가 없어도 데이터가 알려주는 내용에 따라서 진단이 가능한 정비를 하기 바랍니다.